서울 사는 분들은 담으려고 해도 담을 수가 없는 풀 쓸 필요 없이 간단한데 맛있는 깍두기 비법 알려드릴게요.
진짜 맛있어요. 와, 음, 팔아야 되겠다. 사에서 일 점 오.
먼저 맛있는 가을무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주신 다음에 큰 거는 육 등분, 작은 거는 사 등분으로 잘라주시고 볼에 무시를 던지 넣어주신 다음에 꽃소금 세 스푼 사십오 그램, 설탕 한 스푼 십 그램, 뉴슈가 사분의 일 스푼 삼 그램을 넣어주면 좋은데 없는 분들은 설탕 두 스푼 이십 그램을 더 넣어주고 골고루 섞어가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주면서 한 시간 삼십 분을 절이는 동안 양념장을 맹글면 딱 좋겠지. 고춧가루 여섯 스푼 사십이 그램, 설탕 한 스푼 십 그램, 맛소금 반 스푼 오 그램, 간마늘 한 스푼 이십 그램, 간생강 삼분의 일 스푼 칠 그램, 새우젓을 건더기만 반 스푼 십 그램, 사이다를 소주컵에 한 컵 육십 씨씨, 무게로 육십일 그램. 그리고 오늘의 찹쌀풀 대타, 서울 사람들이 부산에 부산우유가 있다는 걸 잘 모른다 하는 부산우유를 소주컵에 한 컵 육십 씨씨, 무게로 육십이 그램, 대파를 흰대위주로 한 큰술 십 그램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이소. 그리고 한 시간 삼십 분 절인 무시를 찬물에 두 번 정도 씻어주고 이십 분 정도는 물기를 빼주고 나서 양념을 다 때려 부어가 골고루 잘 섞어가 밀폐 용기에 넣고 요즘같이 발가락에 시려볼 때는 이십사 시간, 발가락에 땀이 날 때는 열두 시간 직사광선을 피해가 상온 숙성을 하고 냉장실에 사, 오 일 넣어놨다가 끄집어내가 맛을 한번 보시면 찹쌀풀 없어도 히떡 비비죽으로 맛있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될 기라. 예.